Cảm ơn. 오, 헉, 포장 잘 돼 있네. 이건 뭔가요? 모르겠고요. 소스랑 수저도 있지만, 오, 생각보다 괜찮은데? 별로 안 소프트해 보이는데 그릇을 가져올 필요가 없겠군요. 이건 요렇게 볶음밥인데, 아, 그 pork floss라고 하는 그게 약간 누룽지 같이 되어 있는, 먹어봅니다. 맛있을지 모르겠지만, 오! 소리가 또 찹쌀 좋아해서 그런지 그 찹쌀밥이네. 바나나 잎이 깔려있고. 소스를 뿌려야 되나? 안 뿌리고 일단 먹어봐야겠다. 음! 맛있잖아. 옥수수도 들어가 있고. 엄청나게 특별한 맛은 아니고 예상은 가능한 맛이지만 가끔 시켜 먹을 것 같다. 근데 이거 되게 포장을 잘해준 편이라서 다음에도 한번 또 시켜 먹을 것 같긴 해요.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이거 어떻게 먹냐고요, 비주얼. Soft crab이라는데 안 소프트해 보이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왜 이러는 거야. 안 소프트해 보여. 일단 그냥 안에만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, 게 껍질 먹으면 안 되겠지? 딱 봐도 딱딱해 보이는데. <laughs> 아, 왜 이런 고통을 나에게. 속만 먹고 버려야겠다.
치즈가 느끼해요. 근데 맛있네. 껍질은 못 먹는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딱딱해서 다시 찾아봤는데 소프트쉘이 아니고 하드쉘이었던 <laughs> 것으로. 아우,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근데 딱 보기에도 먹을 수 없는 딱딱함이었습니다. 근데 게살이 많고 게딱지에 비벼 먹는 한국 게살 볶음밥과는 좀 다르지만 맛은 있다. 느끼한 맛. 치즈가 없었으면 또 평범했겠지만 치즈 때문에 느끼한 맛으로 그냥 느껴진다. 그래도 여기 이거 볶음밥 한 번씩 그냥 밥하기 귀찮을 때 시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찹쌀, 여기는 찹쌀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찹쌀 식감 싫어하시는 분들, 찹쌀 그 약간 찐덕찐덕한 그 떡질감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겠지만 저는 매우 맛있게 먹었다. 다시 한번 시켜 먹을 의향도 있다. 근데 뭔가 소스 같은 거, 후추나 이런 거 약간 매콤한 거 뿌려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다 먹고 나서 든 생각. 아무튼 여기는 괜찮았다. 포장도 깔끔. 이 정도면 정말 깔끔한 편이고, 음식도 빨리 된 편이고, 맛도 있었고. 근데 게살 볶음밥 맛에서 크게 다르지 않다. 근데 누룽지 좋아하고 바삭바삭한 거 좋아하시면 그거 이렇게 부셔서 먹는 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는 10점 만점에 7점? 7.3점. 맛있었습니다. 이 정도면 만족.